소프트웨어 플랫폼의 중심, 가온플랫폼. 가온플랫폼은 AI 기반 소프트웨어 전문 회사로 IoT 센서 데이터, CCTV 데이터 기반의 bigdata 분석을 통해 자연재해, 사회재난 및 설비 안전사고 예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온플랫폼은 대전 대덕특구 연구단지에 위치한 AI 소프트웨어 전문 개발 회사로서 process plant, smart factory, smart city, 스마트 국방 분야에 AI로 연결된 효율적이고 안전한 세상의 가치를 전달하는 기업입니다.
IPCM은 IoT 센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bigdata 분석을 통해 설비의 이상 징후 및 고장을 예방하고 결함을 진단하여 의사결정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설비 안전 사고를 예방하고 비계획 정지로 인한 손실을 예방하는 가치를 전달합니다. IPCM은 설비에서 측정되는 IoT 센서를 실시간으로 수집 및 저장하고 bigdata 패턴을 분석하여 설비의 고장과 이상 징후를 사전에 예측하고 관리할 수 있는 모니터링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딥러닝을 기반으로 설비 고장 및 결함에 대한 원인 진단 정보를 제공하고 LLM 기술을 기반으로 설비 절차서 및 제한 조건을 학습한 후 고장 발생 시 조치를 위한 처방 정보를 제공하여 설비 유지 관리를 위한 의사결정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합니다. 에이바는 IoT 계측 센서와 지능형 영상 분석 시스템의 기술을 융합한 솔루션입니다. 기존 영상 분석 시스템은 영상 분석 알고리즘의 한계로 오경보 발생이 많았지만 가온플랫폼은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IoT 센서와 영상 기술을 융합하고 상호 검증을 통해 오경보를 최소화하는 알고리즘의 지능형 영상 분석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정보 제공으로 안전에 대한 골든타임 확보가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바의 복합상황 인지 기술은 스마트 플랜트와 국방 분야에서 국가보안시설의 침입 통제와 화재 방호 시스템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산업 분야의 안전 및 재난사고를 탐지하는 기능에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 분야에서는 공공장소에서 발생되는 폭력과 성범죄 등을 탐지하며 유동인구와 군중 밀집도를 분석하고 유관기관으로 즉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각종 사회재난을 예방합니다. 에이바의 기능을 활용한 디지털 스마트 게이지 솔루션은 아직까지도 많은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아날로그 게이지 직접 검수 방식에서 오직 영상만으로 아날로그 게이지의 움직임을 인식하고 디지털 신호로 변환하여 실시간 운전정보 모니터링 및 임계치 경보를 제공하는 기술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한민국의 기상 조건은 급변하여 홍수, 지진, 산불 등 다양한 자연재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불이나 태풍과 같은 재해가 발생하면 발전소의 송전로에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화재는 발전소 사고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엔가드는 공공 API를 활용하여 기상 및 재난안전 정보를 실시간으로 취득하고 GIS 기반으로 자연재해 감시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프로세스 플랜트는 엔가드를 통해 기상 환경이 변화되는 경우 선제적인 설비 운영 조건을 컨트롤할 수 있으며 자연재해 발생 시 최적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시티 분야에서는 엔가드를 활용하여 자연재해 발생에 따른 공공시설물에 대한 출입 통제 결정 및 안전 매뉴얼에 따른 시설 안전관리 운영에 대한 조치를 신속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온플랫폼은 항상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고객의 필요와 요구에 부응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기술 지원과 투명하고 정확한 정보 제공을 통해 고객 신뢰를 강화하며 문제 해결에 대한 빠른 대응과 지속적인 개선, 발전을 통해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현실적인 솔루션과 고품질의 서비스로 고객 감동과 가치를 전달하는 인공지능 기술 선도 기업이 되겠습니다. AI와 연결된 효율적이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가온플랫폼 주식회사.